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여러분, 한 해 한 해 지나갈수록 피부의 보습감, 뭐 탄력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우리의 피부, 보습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우리가 먹는 거에 사용하는 이 치아, 치아 관리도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건강한 치아를 위해서 제가 전동 칫솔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전동 칫솔은 블루레오 음파 전동 칫솔입니다. 아직까지 일반 칫솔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저도 아직까지 일반 칫솔을 더 사용한 기간이 길어서 이 전동 칫솔을 사용했을 때의 소감과 그리고 일반 칫솔을 사용했을 때 소감 같이 한번 정리해서 좀 후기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제가 블루레오 음파 전동 칫솔 언박싱 영상부터 사용 소감 그리고 일반 칫솔을 사용했을 때와 비교해서 좀 달랐던 그런 점들 모두 낱낱이 파헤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블루레오 음파 전동 칫솔입니다. 모델명은 정확히 말씀드리면 비 이백이고요. 최대 음파 진동이 사만 이천 알피엠으로 뛰어난 세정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언박싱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을 해서 가장 먼저 보였던 거는 칫솔의 본체가 가장 먼저 보였는데요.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등급으로 일반 욕실이나 세면대 그리고 물에 담궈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전기가 들어있었고요. 가족들과 같이 사용할 때 표시할 스티커 그리고 칫솔모, 사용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사용설명서가 굉장히 상세하게 잘 되어 있어서 보기만 해도 사용하기 편리하게 잘 적혀 있었어요. 간편한 무선 충전으로 약 세 시간이면 완충이 된다고 합니다. 한 번 충전으로 백 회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블루레오 음파 전동 칫솔은 내 치아에 맞는 섬세한 네 가지의 진동 모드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사용하면서 꼼꼼하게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레오 음파 전동 칫솔은 감각적인 원버튼 디자인으로 그립감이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끝이 둥근 듀퐁 미세모로 잇몸 자극을 최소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잇몸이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도 사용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블루레오 칫솔은 네 가지 진동 설정이 되는데요. 클린 모드, 소프트 모드, 딥 클린 모드, 딥 클린 플러스 모드, 이 네 가지 진동이 설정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자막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블루레오 음파 전동 칫솔을 사용해 봤는데요. 정말로 입이 되게 개운해진 느낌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일반 칫솔을 사용해 왔는데 일반 칫솔을 사용하고 어, 정말 다른 점은 입 안이 정말 개운하고 그리고 약간 스케일링을 한 느낌? 일반 칫솔로 칫솔질을 했을 때에는 어쨌든 조금 더 개운함을 느끼기 위해서 다른 부가적인 세정제 같은 거를 썼거든요. 가글이나 그런 거를 사용을 했었는데 그거를 사용을 안 해도 될 만큼, 그리고 이게 사 단계, 사 단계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사 단계를 또 하다 보면은 칫솔질을 예전보다 훨씬 더 오래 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모르는 그런 미세한 진동들이 하나씩 다 느껴지면서 좀 간지럽긴 해요. 간지럽긴 하는데 그게 세세하게 잇, 잇몸이랑 칫솔 사이사이를 닦아주는 느낌이어가지고 정말 훨씬 개운한 느낌이었습니다. 나는 일반 칫솔을 사용하는데 개운함을 좀 덜 느낀다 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칫솔질을 열심히 하는데도 충치가 많이 생긴다 뭐 이러시는 분들, 치석이 많이 생기거나 충치가 많이 생기는 분들한테 꼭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블루레오 음파 전동 칫솔 더 자세히 알아보시려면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두도록 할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쪽을 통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면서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확인하고 댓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입냄새로 고민이시거나 개운한 양치를 원하신다면 블루레오 전동 칫솔로 건강한 구강 케어를 시작해보시기 바랍니다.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